안녕. 이게 뭔지 알아요, 이로운 씨? 이게 바로 오디랍니다. 오디. 뽕. 뽕 따러 갔세.
먹고 싶어요.
1년 365일 뽕 따러 갔세. 그럼 제가 따줄게요.
굉장히 추운데요.
먹어보세요. 헉, 봐봐요.
지금이 굉장히 추운데요.
줘봐요. 자,
한 개 먹어볼게요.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잘 익었어.
아빠한테도 한 입 줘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옳지. 어머, 너무 잘 익었다.
엄마 이거 먹어볼까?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에이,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까만 거 먹어야지, 까만 거.
요 까만 거.
근데 요런 엄마.
오, 닥터스.
<laughs> 엄마 요런 건 좀 빨강색 저거.
빨간색 먹을 수 없어.
그건 마른 거야, 마른 거.
이것은 미스터 뽕스. 손 대봐. 엄마 모아줄게.
참 따라가세. 꼭 따라가세.
한번 보여줘.
와, so sweet.
아!
더럽다, 근데.
힘든 걸.
누가 바로 먹으면 안 돼?
안 되겠다. 1년 365일 뽕 따러 가. 뽕 따러 갔세. 1년 365일 뽕 따러 갔세. 아비.
싸고 맛있는 서운한 집.
바로 여기는 Yes!
장어집. 블루베리야, 초록색.
블루베리.
블루베리야, 블루베리.
만지면 안 되고 아직 안 익었으니까.
아직은 못 먹어요.
가자. 로운아.
가볼까요?
오케이, 가봅시다. 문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너를 찍지 말고 장어를 찍어야지. 그래. 그렇지. 신기하지? 저기도 이렇게 지금 안 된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응.
어때?
어.
농장을 하시는 분이에요. 블루베리 막
여기 블루베리도 판매하던데.
이리 와. 아버님 일로 와. 자, 저기 보고. 야, 저기 보라고. 일로 와.
아.
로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야, 멀리 떨어져. 멀리 떨어져.
아, 멀리 떨어져도 된다.
아니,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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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옆으로. 로나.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저쪽도 야외가 있네. 블루베리다. 이게 블루베리예요.
뭐요?
사장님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이거.
이게 바로 블루베리.
어터파싱.
손으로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이로운 씨 이쪽으로 와봐요. <gasps> 하늘 너무 예쁜데?
막혔어.
오,
막혔다고.
오, 오, 좋아.
지난주 동안 그렇지 뭐. 5월 말까지는 걸렸었는데.
어때, 로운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엄마도.
먹어봐.
엄마가 이거 한번 먹.